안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 20세, 한국에서 산지 3년 반 됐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혼혈 모델입니다. 하네요.
남자친구 소개해주세요.
남자친구 소개해주세요. 어떤 남자 만나고 싶어?
여자한테 잘하는, 이해할 수 있는.
나이는 아, 뭐를 이해해줘야 돼?
만약에 친구들이랑 만나고 싶어요.
어, 가.
여자애들이랑. 그냥,
재밌게 놀아. 뭘 왜? 클럽 갈 거예요, 근데?
그냥 클럽 아니요.
아, 클럽 안 갈 거야?
라운지 아니면 같은 거 아는 친구들이랑 가면
라운지를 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놀다 와.
친구끼리만 놀아요.
가.
그렇게 괜찮아요.
가. If야, if.
응, 응, 어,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야. 근데 안나가 친구들이랑 놀러 갔어. 그래, 재밌게 놀아 했는데 그 친구들 두 명은 남자친구가 없어. 근데 안나는 내가 남자친구잖아요.
응, 응.
근데 남자 세 명이 와서 저희도 세 명인데 근데 잘생겼어.
제가 그냥 말해줄게요. 제가 남자친구 있어요. 애들이 남자친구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괜찮아요.
응.
같이 놀아요. 한번 같이 놀 거예요?
어, 제가 그냥 같이 술 마시면 여자들이랑 괜찮아요.
3대 3으로 놀 거예요?
하지만 남자애들이 오면 여자친구들 남자 생기고 싶으면 오케이 괜찮아요.
어. 응. 응? 응.
하지만 내가 안 할게요.
응? 같이 놀 거예요? 안 놀 거예요? 그 남자, 안 놀 거예요?
남자애들이랑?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친구들이랑.
세 명, 아, 진짜 잘생겼어. 키 크고. 진짜 잘생겼어. 웰시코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얼굴에 웰시코기 문신이 있어. 타투가 있어. 그래, 그러면 같이 놀 거예요?
하지만 나 남자친구 있으면 같은 사람 있어야지.
어.
그래서 내가 두 번 같은 사람 필요 없지.
그러니까 안 놀 거죠?
안 올 거죠.
안 놀 거야? 그래, 알았어.
왜냐면 세 명 남자애들이 놀고 싶으면 내 두 명 친구들이랑 놀면 괜찮아요. 나랑 아니요. 나 그냥 술이랑 놀아요.
어, 어. 아니지, 집에 와야지.
어, 집에 갈게요.
집에 와야지. 응.
이따가.
집에 빨리 들어가. <laughs> 그리고 이제 제일 가보고 싶은 데가 태국?
제일 가보고 싶은 거 일본 그리고 아, 하지만 러시아 사람들이 일본 비자 만들어야 돼요.
일본 가고 싶어? 일본은 내일도 갈 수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비자 없이 가도 되는데 러시아 사람들이 비자 만들어야 돼요.
아.
아메리카도 똑같아요.
아하.
태국 비자 없이 가도 돼요.
아, 그래서 태국을 말했구나.
그래, 왜냐면 제가 비자 같은 거 어려워요.
아하.
그거 남자친구 그거 가면 괜찮아요.
아, 비자 어렵지.
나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그냥 비자 없는 나라 갈 수 있죠.
아, 비자 없는 나라는 갈 수 있는데 어린애가 뭔 비자를 또 이렇게 뭐 하겠어. 아하, 그렇군요. 그럼 한국 남자랑 결혼할 수 있어요?
어, 어, 결혼하고 싶어요.
아, 진짜? 오.
아, 우리가 이제 북한을 못 가고 그래서.
<laughs> 러시아 사람들이 북한 갈 수 있는데, 북한 가면 한국 못 가요.
아, 갈 수 있어요? 아, 북한에 가면 한국을 못 가? 아, 맞네.
못 가요.
북한 갔다가 뭔 교육 받고 왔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북한 가고 싶으면 갈 수 있는데 돌아올 수 없어.
그러면 한국 못 가잖아. 그치, 그치. 못 가지, 그럼.
북한 가지 마세요.
<laughs> 뭘 다시.
북한 가지 마세요. <laughs> 산낙지 맛있어.
여기 있을게. 어때, 여러분? 안나? 진짜 이쁘다, 쟤. 여러분. 아니, 한국말도 잘하고 얘가 개그감이 있네. 나따! <laughs> 일단 냄새, 오, 엄청 좋다. 아이고, 아이고, 코코야. 코코야, 코코야. 아니, 코코 엄청 작다, 여러분. 아이고, 이뻐라.
4개월.
4개월 됐어? 아, 수컷이고, 여러분. 자, 코코입니다. 코코 안녕.
꼭 반대쪽.
<laughs> 코코야. <laughs> 귀여워. 신났어, 지금. 아, 코코야. 아, 그래, 그래. 나도 갈게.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laughs> 가자, 가자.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가 완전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구나. 아, 진짜 귀엽다. 간다? <laughs> 얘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얘 엄청 빠르네. 코코야, 너 웰시코기 아니야?
웰시코기 너무 빨라.
너 왜 이렇게 빨라? 너 다리도 짧은 게? 가자, 가자. <laughs> 어. <laughs> 아니, 아, 엄청 잘 따르죠?
안나 잘 따르네.
아, 가자, 가자, 가자. 코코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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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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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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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름은 여러분 코코입니다.
코코 인사. 코코넛.
코코넛의 줄임말이 코코예요.
인사해주세요. 코코 인사해주세요.
인사, 안녕.
인사해주세요.
어이구. 이뻐라.
예, 예. 가자, 가자, 가자.
오, 자, 다른 게 만난다. 오, 코코, 오, 예.
강아지 무서워요. 하지만 사람들이 좋아해요.
어, 무서워? 오. <laughs> 사람을 엄청 좋아해.
사람 너무 좋아해.
아이고. <laughs> 아, 웃겨.
웰시코기예요?
네네.
와, 몇 개월이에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몇 개월이에요?
4개월 됐어요.
4개월이요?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리고 여러분 강아지 키우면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또 스몰 토크도 하고 좋다.
어, 다들, 거의 다들.
아니야, 근데 코코가 귀여운 것도 있는데 안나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남자들이
응. 다들 아니요. 그냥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아니야, 그냥 무조건이야.
인사해 주세요.
너무 이쁘다.
인사해 주세요. <laughs>
미쳤다 진짜.
코코 너무 많이 먹었어요. 배가 지금 코코처럼 코코넛. 완전 코코넛. 돼지, 돼지. 오. <laughs>
<laughs> 외국에 나갔는데 주인이 없는 개들 있잖아요.
어,
이게 먹고 있었어 외국에서. 근데 어떤 개가 쓰레기를 먹고 있는 거야.
맞아.
그래서 제가 이걸 줬어요.
먹는 거 좋아해.
처음 보는 강아지야.
음.
그래서 소시지를 좀 줬어. 그래서 내가 교육시켰어. 엎드리게 만든다. 봐봐. 봐봐. <laughs> 어떤데?
진짜 똑똑해요.
내가 잘하는 거 아닌가?
그거도 맞아요.
아, 예. 얘가 진짜 똑똑하더라.
진짜 똑똑해요.
개가 똑똑함.
되게 똑똑함.
걔가 똑똑함? 또 어때요? 이렇게 동물을 사랑하는 남자.
너무 좋아해요.
아, 너무 좋. 혹시 제가 한번 안아봐도 될까요? 코코야, 일로 와봐.
하지만 화이트 괜찮아요?
아, 괜찮. 나 그냥 코코야 이거 물어서 찢었으면 좋겠어.
어, 남자가 동물 좋아하면 동물한테 잘하면 여자애들한테도 잘해요.
셔츠를. 너무 정확해요.
음.
동물한테 잘하는 남자는 여자들한테도 잘해요. 코코도 한번 그거 시켜볼까요? 앉아?
어, 잠깐만.
코코 일로 와봐. 코코야.
어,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지? 앉아줍니다. 앉아줘요. 아, 보호자님은 앉아 계세요. 자, 코코. 자, 이거 어떻게 해줄까요, 이거? 앉았지? 앉았지? 앉았는데? 잘했어요.
그거 앉아.
좋습니다. 자, 이거 하나 더 있는데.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있는데. 자, 그렇지. 오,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그렇지. 자, 이제 엎드려 바로 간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줄까, 이거? 코코야? 코코야?
안 돼, 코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코코야? 코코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엎드려. 엎드리려고 하는데? 엎드려.
보호자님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코코야, 봐봐, 코코야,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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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지? 자, 그거 알아요? 오, 귀여워. 만져봐도 돼요?
어.
<laughs>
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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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프로페셔널, 키스 선생님 코코.
와, 와. 아, 이 엉덩이 지금 받쳐주고 있는데 엉덩이가 너무 귀여워. 또 강아지 온다 저기. 인사할래?
여기서 강아지 만나요.
인사할래? 코코야?
코코, 친하게 지내자.
인사 한번 해. 안녕. 안녕. 무서워? <laughs> 아이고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여기에서 둘이 인사한다. 친구가 착하네. 이 친구 엄청 순하다. 코코 쫄았어. <laughs> 혹시 한국에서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스카이다이빙 하고 싶어요.
스카이다이빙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산악지 후 다 할 수 있어요.
산낙지 이후에 뭐든 다 할 수 있어?
어.
스카이다이빙, 번지점프는 해봤어요?
아니요.
아, 그럼 번지점프를 먼저 해.
번지 점핑도 해보고 싶어요.
어? 나중에 안나랑 번지점프?
코코
번지점프 데이트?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
extreme 좋아.
Extreme 좋아해. 여러분 어때요? 그림.
Run, run, run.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엄청 빠르다. 엄청 빨라. 친구 만났다. 친구 만났다. 친구한테 인사해. 오빠 인사해. 인사해. 안녕. 어이구 이뻐라. 아, <laughs> 친하게 지내. 오빠 인사하고. 그렇지. 인사하고. 안녕. 귀여워. 코코 무서워. 코코 너무 어려가지고 아직 친구를 사귈 사람은 좋아하는데.
코코, 상남자, 상남자, 상남자.
그래, 상남자답게 인사해.
무섭지 않아. 엄마 산낙지 먹었어요.
아, 오늘 산낙지 먹었어요. 아유, 진짜 강아지 너무 이쁘다. 이게 또 무슨 뜻인지 알죠, 여러분? 강아지가 이 등을 내줬다? 이거 되게 의미 있는 거잖아요, 맞죠? 예. 지금 봐봐, 딱 등을 내줬잖아요.
어,
등을 내줬다? 다 준 겁니다, 강아지는. 어이, 너무 이쁘다.
너무 착해요.
<laughs> 너 거기서 뭐해? 이거 뭐야? 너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얘 호기심은 가는데 코코가 궁금한데 무서워서 못 다가감. 걔가 내 또 다리 사이에 꼈다. 나를 신뢰한다는 겁니다. 사람이었으면 보주까지 쓸 정도예요. 이 정도면은 순하다 되게. <laughs>
코코.
아, 나 이제 알겠다. 이 강아지가 여러분 많은 걸 준다. 우리한테 물론 행복도 주지만 사람들이랑 이야기할 수 있게 이야기거리도 이렇게 되고,
어, 맞아요. 인기 많아요, 강아지.
아, 이런 인연을 또 주시네. 아, 주네.
어디가?
하여튼 저는 또 안나랑 친해져가지고, 우리 이제 친한 사이죠?
어,
친해져서 너무 즐거워요.
코코랑도 친해졌어요.
아, 코코는 더 친하지. 키스까지 했으니까.
맞아.
자, 오늘 여러분 안나랑 시장에 가가지고 육회에다가 산낙지, 예. 그 다음에
산낙지 맛있어.
안 먹을 거잖아요. 거짓말 하지 마요. 이제 안 먹을 거잖아요.
하지만 코코 먹으면 다 먹을게요.
아, 코코가 먹으면?
코코 다 좋아해요.
코코는 산낙지 엄청 좋아할걸? 시골에서 여러분 그러지 않나? 시골에서 강아지들 약간 힘없으면은 산낙지 한 마리 막 주고 그러지 않나? 우리? 맞죠? 나 본 거 같은데 어디서? 아, 소구나. 시골에서 소 있죠?
응. 어, 어, 어.
소가 만약에 힘이 없어.
아, 어.
소가 지쳐. 그러면 산낙지 먹여.
산낙지, 아, 진짜요?
산낙지가 약간 이렇게 먹으면 힘나. 그래서.
그 힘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산낙지 필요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안나가 힘없을 때 산낙지 먹으면 되겠다.
올기수 선생님 잘했어요.
<laughs> 진짜 혀길이 닿았어. 잠깐만. 프로페셔널하네. 짜다.
프로페셔널.
야, 너 짜다.
프로페셔널.
얘 짜네요. 안나, 저 부산 갔다가 광주 갔다가 서울 다시 와서 또 안나도 시간 되고 저도 시간 되면은 우리 또 만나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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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도 기다릴게요.
코코도 기다려주고, 그리고 다음에는 또 만나면 또 재밌는 거 해요.
나왔어요.
알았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오늘 어땠는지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산? 또 먹을 수 있어요? 저 가면 코코랑 계속 산책할 거예요? 아니면 이제 들어갈 거예요?
조금 더?
아, 조금 더 있을 거예요?
화장실 아직 안 갔어요.
아, 아저씨 아직 안 가서? 아, 그래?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있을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갈게요.
네.
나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자, 그러면 갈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더 놀다가 가요. 여러분 또 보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코코 안녕. 아니, 나 이거 그냥 삼킬 거야, 여러분. 이 짠맛? 나는 삼킬게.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그냥 말로만 뭐 동물 사랑한다, 저는 네, 진짜 그런 거 싫어합니다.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I have never felt. Something to my heart I can't figure out. You do something to my heart, oh, oh, oh. Yeah, you do that something to my heart. I haven't been this excited before.